어디 갔어? 이거 벡스 봐봐. 보여? <laughs> 보여 이거? 어? 다시 보여줄까? 블랭이 로밍으로 왔잖아. 그럼 먼발치에서 궁을 먼저 써야지. 봐봐. 벡스가 궁이 있다니까? 어? 봐봐. 여기서 블랭이 저기 했을 때, 이게 뛰었을 때 궁을 바로 썼어야지. 아무튼 지가 지 실력에 분이 안 풀리는지 봐봐라. 계속 던져. 어느새부터. 봐봐. 지가 5death 6death 해놓고, 5death 6death 7death 지가 해놓고 이제 던져 그냥. 봐봐. 보이지? 지가 못해놓고 던진다고. 100% 정지거든 이런거. 봐봐. 그래서 몇 데스까지 하나 봐봐. 결국 22death까지 합니다. 푸딩맛 바나나의 아이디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푸딩맛 바나나. 이거 기억하세요. 푸딩맛 바나나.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